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근데, 에? 갑자기? 어, 이, 일단 이쪽으로 가면 됩니까?
네?
아, 뭐야? 회의자들이 이게 뭐?
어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누구? 일단 반갑습니다. 근데 네, 어,
제가 컨텐츠를 완전 대박 내려고 한번 섭외를 해봤어요. 뉴버튼이라고.
어, 예, 아, 아, 유버튼. 큰일이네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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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어떻게 하라고 한 거야 지금 이제? 제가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피피티 만들어서 발표, 프레젠테이션.
내가?
스티브 잡스처럼.
내가? 내가 무슨 발표를 해? 무슨 발표를 해? 나 그런 거 못해요. 나 피피티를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를. 아, 이거, 이건 뭐야? 아니, 난 무슨 내, 내 소개도 잘 못하는데 뭘 발표를 해? 기승전결이 안 돼요. 기승기기기예요. 어, 했네, 사인을.
그래서 자리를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제작 발표회, 제작 발표회.
에? 언제요?
조만간 이제 잡혀 있어요. 좀 형이랑 같이 하면 다 성공하잖아요, 요즘.
나랑 같이 하면 성공한다고? 네.
키워주십시오.
아니야, 뭐, 키워주기. 아니, 시, 실패 사례들을 못 봤어요? 실패 사례가 있는.
형 끝나기 전에 피피티 삼행시 한번.
지금? 아니, 내가 하는 건 상관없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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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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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뭐 삼행, 삼행시라고 하면 피순대.
비.
피순대는 전주가 최고죠. 전주가, 피순대 먹으러 우리 가볼까요? 티 익스프레스 타고. 하세요.
이거 삭제해 주세요. 이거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삭제가 아니라 티 익스프레스 타고 와! 하면서 간. 약간.
조세호님께서 이야기하셨 기승까지 된다는 게.
아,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기승까지만 된다고.
요즘 뭐 피티니 뭐니 뭐 하루 댕기다고 깝친다며.
진짜 이양 이양 직업 직업 없는데요?
지가 멋있어서 지가. 뺏어. 어. 지가 빼.
욕하고 돈 뺏고 이게 피티예요? 이게 피티예요? 이게 피티예요? 이게 피티예요? 이게 아니 아니 물회집에 간 적이 없는데 왜 저기서 나오는 것처럼 오프닝을 <laughs> 같이 걸어왔는데 지금 우리 처음 보는 느낌인가요? 드랍 더 피트 이런 거 아니죠? 그냥 걸어? 전화 한번 해볼까, 황강이? 유튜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전화를 돌리네.
태호야.
누나 안녕하세요. 유튜브는 좀 어떻게 하면 되는지 팁 하나만 좀 알려주실 수 있나 하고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구독자가 지금 한 세 명 되거든요. 저희는 뭘 하냐면 예를 들어서 홍진경의 더 김치다, 그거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어, 뭐, 그러니까 홍보, 홍보를 하는 거야, 홍보?
뭐 약간 홍보 이런 건데, 아, 나 사실 뭐 잘 모르겠어요, 이거.
그럼 너가 지금 필요한 게 뭐야?
저요?
너 여자 필요하지?
여자요?
어, 네가 여태까지 여자를 한 번도, 여태까지 한 번도는 아니지만 최근에도.
나? 저희가 지금 약간 지금 여기가 술렁술렁 거리고 있어요, 지금. 조세호가 하고 있는 그 드랍 더 피티는 누나랑 통화를 한 끝에 시즌 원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요즘에 이 뭐야?
배추야! 양배추!
뭐야?
양배추!
양배추?
대답을 해!
뭐야?
양배추 아니야?
누구야?
야! 빨리 와!
아니 뭐야?
목이 뭐야, 형이야! 양배추 알지, 양배추?
어?
타짱,
아, 잠깐만, 조세, 조세호.
어? 조, 조세호가 누구야?
아니,
배추 왔니?
빨리 올라! 빨리 형이 부르는데, 지금.
예, 예, 예.
와, 어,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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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배추야!
예.
봤으면 인사를 해.
아, 어, 예. 형, 안녕하세요.
더 크게!
네, 형, 안녕하세요.
더 크게!
형, 안녕하세요.
그래?
아, 아, 예.
우리 배추 마음고생 많았나 봐. 살 많이 빠졌네.
네.
배추 알지? 신인, 신인 개그맨 양배추.
아, 이름 바꾸셨잖아요. 조, 조세호님, 조세호님으로.
어? 뭐가? 조세호가 누구야? 조세호가 누구야? 양배추야.
새우? 새우버거 먹고 싶니?
형, 일단 오셨으니까 들...
아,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어, 형, 안녕하세요. 예, 형.
들어와. 앉아, 앉아.
어, 형.
가, 가운데
앉아, 앉아, 앉아.
예, 예, 어, 형, 안녕하세요. 와, 이거 마시멜로 이야기 보시네.
형, 형, 저 녹, 녹화하고 있으니까 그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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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독서할 때 말, 방해하지 마.
아이.
독서하고 있는데 방해하고 있어.
오케이. 조나단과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
아니, 자, 어, 아니, 근데 배추야.
네, 형. 예? 예, 뭐 혹시 뭐 문제 있습니까?
아니, 너 연예인인데 옷을 이렇게 하고 다니면 안 돼.
네, 형. 아, 저 아니 오늘 형들 만나는지 모르고.
밑단이 완전 잘못됐네.
일단요?
아니, 밑단이 왜 이렇게 좁냐, 지금.
네, 형.
아, 잠깐만 일어서 봐. 아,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아, 아니, 아니, 가디건이 마르지엘라네.
뭐, 뭐라고?
마르지엘라요.
무, 무슨, 무슨 질라?
뭘, 뭘 말려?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옷을, 이거 양배추 코디 어디 갔어? 일 똑바로 안 해? 일을 따식으로 하면 어떻게 이러니까 안 뜨지?
죄송해요.
이러니까 계속 무명인 거 아니야?
맞아. 이거는 민수 가져.
그렇게 할게요.
너, 너 가져, 너, 야, 버려.
어, 아, 저 가도 돼요?
너 갖든지 버리든지 알아서 해.
아니, 버리면 안 되고.
가져, 너 입어.
아니, 근데 갖는 것도 안 되고. 예.
아니, 아까 전에 들었는데 요즘 뭐 피티니 뭐니 뭐 하루, 뭐 하루 댕기다고 깝친다며.
네, 형. 아니, 근데 진짜 진짜 깝치고 싶은데 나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제가 지금 왜 왔는지도 몰라요. 그냥 오라고 해서 왔어요.
오케이.
예, 형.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딘지, 끝엔 뭐가 있는지 우리가 알려줄게.
근데 제가 예. 아니, 근데 아니,
존나 멋있다, 진짜 존나 멋있다, 씨.
옷 저진하게 드리죠.
아이씨, 안 되겠어, 진짜 들어가. 기다려봐, 씨.
몇 년도야, 근데?
형이 아주 새끈한 신상 갖다 줄게, 진짜.
어, 좋아요, 좋아요.
야, 방금 가져왔다, 방금. 야, 씨.
우리 창고야.
아, 와, 진짜 예쁘다.
조지지, 씨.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아, 근데 이거 냉동실에 있어가지고 엄청 차갑네, 이거.
조, 야, 야, <laughs> 야. 너 주려고 빼온 거야, 창고에서.
어, 저는 캐나다 입어도 돼요?
캐나다?
네.
아, 이거 보는 눈이 있네. 캐나다 입어.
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이쁘다.
이뻐도 이거는 카드로는 못 사.
아, 어, 얼만데요?
현금이 있어야 돼.
십, 십칠인데 십오 해줄게.
네. 십칠? 이게 십오라고 이게?
십오. 찍, 찍, 찍지 마요, 이거. 진짜 찍지 마.
알겠어요.
아, 이거는 그냥 잘해주는 거니까 내가. 손님 거야, 그러면은. 너
예, 예, 예,
형이 연습?
지갑 뭐 있어, 너 지갑.
이왕, 이왕 지갑, 지갑 없는데요?
어. 너 지갑 뺐고, 어.
예, 예, 예.
야, 옷 사러 왔어?
예. 아니, 저 이게 피티라고.
옷 사러 왔어?
지갑을 뺏는 게 피티라고? 네, 네, 형.
잘 봐. 내가 너한테 야심작을 좀 보여주고 싶어.
예. 네.
죽이지? 야, 죽이잖아.
네, 네, 네.
봤을 때 네가 이뻐, 안 이뻐?
어, 예, 예. 이뻐요, 이뻐요.
이쁘지? 그래.
오케이.
내가 이게 십칠만 원짜리인데 너한테만 특별히 십오만 원 준다.
네. 아.
너 멀리서 왔니?
네, 저, 저, 마포에서 왔어요, 형.
마포에서 왔어? 마포에서 왔으면 오케이. 오천 원 빼줄게.
그러면 십삼만 오천 원?
네. 근데 잠깐만, 이게 피티예요? 아니, 보통 피티는 좀, 저, 저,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뒤에서 막 욕하고 돈 뺏고.
내가 이건 얘기할게. 어차피 딴 데 가도 똑같아. 우리 안면도 투고.
네.
너 어디 가서 그럼 욕나면 동생이라고 하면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아, 진짜요?
어때? 괜찮지?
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럼 이거랑 그냥 교환하는 건 어때요?
그래, 아, 이거는 버리라고 했잖아. 너 가지라고.
아니, 교, 교환하죠. 왜 이게 더 비싸요?
야, 이거 평화시장에서 그냥 떼와, 이거.
근데 이거 촌스럽게 택을 왜 이렇게 길게 달아놨어?
아, 모르겠어. 이게 원래 그게.
야, 뜯어, 이거, 뜯어, 이거.
아니, 아니, 뜯으면 안 돼. 뜯으면 안 돼.
야, 뜯어!
확실하게 호칭을 먼저 정하고 갈게요. 형이 맞죠?
형이지, 누나야?
예. 네.
형이라 불러.
근데 형이 공오학번 아니세요?
너 공학번이라고.
그럼 나 공일학번인데 내가 어떻게.
네가 무슨 공학번이야.
아니, 아니, 내가. 야! 아니, 양배추도 맞고 다 맞는데 학번을 속일 수는 없어서. 형.
그냥 이렇게 생각해.
아,
형이 그랬으면 하는 거야.
아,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형이 너 이십 대야? 군대 안 갔어? 그럼 너 군대 안 가고 이십 대야.
오케이, 아, 알았어요. 근데.
자꾸 논리적으로 파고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형. 죄송해요.
자꾸 짜증이 나니까 지금.
아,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런 식으로 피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길 수 없어. 피티는 감정이야.
그렇지.
감성이고
졸라 멋있다 진짜.
사람의 마음을 땡겨야 해.
와, 씨, 뭐야?
뭐야, 뭔 말이야?
아니, 사실 우리가 동대문에서부터 진짜 바닥부터 일해와가지고 사람들 설득시키는 거 그런 잡기술 진짜 많아. 우리가 도와줄게. 내가 피티 주제를 던져줄게.
오케이.
공오 년도 패션 주제로 피티를 한번 해봐. 그럼 우리 혁이가, 혁이가 또 되게 책도 많이 읽고 감성적이란 말이야. 우리 감성적으로 이 아디다스 저지가 얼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대하고 한지를 내가 보여줄게.
자, 그거 한번 볼게요, 그거를.
아디다스, not 디디바오.
와, 씨.
This is Germany.
디디박 오십. 와.
유통 from 동대문.
와, 씨.
Not replica, not imitation, only 진.
이게 무슨 피티야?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오오오오, 오오오오오.
This is Adidas and impossible is nothing.
아니, 사실 근데, 아, 이 정도 진짜 피티 하니까.
오.
사, 사로잡잖아, 사로잡잖아.
드디어 애기가 통하네. 기존에 있는 틀을 깨!
야, 어떻게 낯짝이 이렇게 두껍지?
사실 피티는 오직 심장을 움직일 수 있어야 해.
야, 받아 적어, 이거. 야, 이거 무조건 받아, 무조건 받아 적어. 모든 사람이 예라고 할 때 아니요라고 할 수 있어야지 성공하는 거야. 이거 봐.
아니, 사실 진짜 진심으로 사고 싶어.
포즈, 그리고 이 자신감. 이거, 이게 피티라는 거야.
네네네.
형도 좀 다른 스타일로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다른 스타일로? 응. 난 솔직히 약간 파워 스타일이거든.
진짜 늑대야.
자, 여러분들. 이 저지를 한번 봐주세요.
졸라 이쁘죠? 지금 머릿속에 안 이쁘다 생각해서 내 눈 똑바로 쳐다봐. 눈 피하지 마. 이건 이쁜 거야. 이건 이쁜 거라고. 왜? 이쁜 거니까. 이뻐 안 이뻐? 이뻐 안 이뻐?
이뻐요.
이뻐 안 이뻐?
이뻐요.
십육만 오천 원. 십육만 오천 원.
잘한다.
십육만 오천 원이야.
아, 알겠어요, 뭔지.
뭔지 알겠어?
이게 느낌이 이거를 예를 들어서 아, 형들이 하는 거 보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아니, 뭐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뭐 독일의 아니, 이거 이게 아니네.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아니네.
그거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썼던.
예. 아, 오케이. 아, 형들 진짜 제가 약간 형들 통해서 피티 틀이 이렇게 깨질 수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우리한테 옷을 팔아볼래?
아, 옷을 팔으라고요?
이 옷을 우리가 설득을 해봐. 이 옷이 얼마나 간지나고 새끈하고 뽀대나고 간지 와방인지.
아, 잠깐만요. 와, 진짜? 한번 그냥 제 느낌, 예, 예를 들면, 아, 오늘 아유, 여기 입을 사람 한 명도 없네.
한번 해봐 해봐. 오케이.
아유, 됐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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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저, 저, 저 입을게요.
좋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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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저 입을게요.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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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요런 틀, 형들.
좋아 좋아 좋아. 바로 이거야 이거야.
예, 요런 틀.
좋잖아.
안철수 씨가 처음 브이쓰리를 팔았을 때 그 느낌이야.
그 느낌이야.
아, 그래요?
이거 지금 정치하시는데?
그분이 왜 정치를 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민수야? 너무 잘했는데 사실 약간 몸이 좀 부자연스러운 게 있는 것 같아.
네, 형. 네. 네, 네, 네.
그래서 로로코의 전속 모델인 나 혁이 너에게 포즈를 가르쳐줄게.
아, 이거 씨, 비싼 건데 이거 압구정에서 배우는 건데 이거.
아, 이거.
씨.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는 건 바로 손짓, 발짓,
아, 오케이.
오.
몸짓.
오.
아, 뭐 무용이야?
오.
근데 이게 피티랑 무슨 상관이? 근데 해볼게요, 형. 근데 제가 사실은 비보이 출신이거든요.
에?
어?
아이씨.
아, 진짜로. 어,
진짜요?
우리 배추의 장기인 비보이도 피티에 넣을 수가 있어.
이게 뭐야?
피티를 딱 하다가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 분산이 되었다. 여러분! 여러분! 잠시 저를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Begging, begging you. 우주가
야, 신화 이민우야, 이민우. 와, 씨.
어, 어, 아, 어, 좋다.
이민우. 와, 씨. M이야, M.
Begging, begging you.
오,
우주가 원하, baby.
그렇지, 그렇지. 와, 그렇지.
나 baby.
그렇지, 그렇지. 와, 그렇지.
Oh, wow, to be do, I want you tonight.
오. 와, I want you tonight.
To be do, I want you, I want you, I
야, 이런 거 좋아.
아, 너무, 아, 너무 좋다.
want you tonight.
아, 사실, 아, 피티가 뭐고 이러고 놀아야지 뭘 피티를 해.
우리 배추에게 그럼 다음 알려줄 게 생겼어. 바로 슬로건이야.
슬로건?
슬로건?
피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한마디.
네. 패션은 뭐 뭐뭐다 뭐 이런 식으로 해요.
배추에게 패션이란?
배추에게 패션이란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갑옷이다.
어?
갑옷.
어, 나를 보호해주는 갑옷 같은 거다. 뭐, 예를 들면 아이고 아니 그냥 아니
많이
아니, 왜 가보신 거지, 왜?
아니 배추가 무명이잖아. 일이 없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자꾸 누군가한테 보여줬을 때 나는 되게 멋있고 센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갑옷 같은 것을 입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나란 사람을 지키고 싶어서 저는 아, 형 왜 그래요?
슬픈 얘기다.
아,
아니 지금 제일 잘 나가는데 왜?
아 옛날 내 생각나가지고.
배추 잘 될 거야. 배추.
진짜 장애가 너무 잘 나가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씨, 괜찮아. 양배추 많이 사랑해주세요.
양배추 재밌다.
신인 개그맨 양배추 잘 나간다.
남창희가 이에프 쏘나타 타니까.
자, 그럼 내가 하나 알려줄게.
네.
딱 나보다 어려 보이잖아. 그러면은 눈빛을 일단 박아. 저게 상대방이라고 생각하고서 멘트 날리는 거야, 바로.
네.
딱 보고 마주쳤어? 야! 봤으면 인사를 해.
근데 이게 피티랑 뭔 상관이야. 오케이, 해볼게요, 해볼게요.
잡아먹어. 눈빛으로. 제일 괴롭혔던 사람 생각해.
야, 봤으면 인사를 해. 뭐 묻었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뭐 묻었어? 아, 살 거면 들어오던가 아니면
오오오오오
좋아, 좋아!
나가고.
오오오오 오.
아, 뭐 하자는 건데 지금.
좋아, 좋아!
야, 담배 펴? 뭐 펴? 맨소리야? 좋아. 어, 하나 줘봐. 뭘 보냐고 아까부터.
이거 나중에 네가 예능판 가서 지금 최고인 이경규 선배님한테 가서도 할 수 있어.
그분한테 하라고 해요.